안녕하세요. 인왕2 톤파 사이카 마고이치 플레이 영상입니다. 공중요격용 플러스 버프용으로 도깨비 불, 물을 사용했어요. 도깨비 불 요 스킬이 굉장히 꿀입니다. 슈퍼아머가 없는 인간형은 톤파에게는 밥 중에 밥이죠. 금성탕진 좀 하죠. 패링 기술 중에서는 거의 거의 제일 안 좋은 스킬이 아닌가 싶어요. 기력을 잘 깎으니까 계속 그루기 만들고 세파로 가드 무너뜨리면서 그루기 만들고 구속으로 몰아붙이고 세파로 갈아주는 느낌이 굉장히 재밌고 좋았습니다. 공속 빠르고 기력을 잘 깎으니까 쉴 새 없이 계속 몰아붙이는 게 가능한 것 같아요. 난사자도 분명 그 쓸만한 스킬인데 그 세파와 천상면을 배우고 나니까 뒷전이 되어버려요. 잘 안 쓰게 돼요. 이때 저 상단 강공으로 요격을 해보려고 했는데 리치가 짧긴 짧네요. 톤파의 유일한 단점이죠. 기력 체력 다 딸핀 주제에 제의 발악이 심하네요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